그날 하나는 이 지옥 같은 세상으로부터의 해방을 위해 스스로를 옥상에 데려가 뛰어내렸다. 그 애를 처음 본 순간 나는 쫓을 수밖에 없었다. 단발머리 헤드셋을 낀 그 아이가 내 눈앞에 나타나자 내 심장은 심하게 요동쳤다. 머리가 외면하려 하여도 심장은 끈질기게 외쳐대는 것이다. 쫓아가야 한다고. 내가 왜 이러지?
자, 그럼 교과서 221쪽에 질투는 나의 힘은 누가 읽어볼까? 왜 다들 땅손 부리고 그래? 거기 창밖 보고 있는 너가 한번 읽어볼까?
네?
교과서 한번 읽어보라고.
아, 네. 질투는 나의 힘. 기영도. 아주 오랜 세월이 흐른 뒤에 힘없는 책갈피는 이 종이를 떨어뜨리리. 그때 내 마음은 너무나 많은 공장을 세웠으니. 어리석게도 그토록 기록할 것이 많았구나. 구름 밑을 천천히 쏘다니는 개처럼 지칠 줄 모르고 공중에서 머뭇거렸구나. 나 가진 것 한식밖에 없어. 저녁 거리마다 물끄러미 청춘을 세워두고. 어?
뭐 보니? 집중해야지. 시간도 없는데 그냥 뒷사람이 마저 읽자.
아, 네.
살아온 날들을 신기하게 세어보았으니 그 누구도 나를 두려워하지 않았으니 내 희망의 내용은 질투뿐이었구나. 그리하여 나는 우선 여기에 짧은 글을 남겨둔다. 나의 생은 미친 듯이 사랑을 찾아 헤매었으나 단 한 번도 스스로를 사랑하지 않았노라.
왜인지 그 애를 볼 때마다 머릿속에서 기억이 뒤죽박죽 뒤엉켜버린다. 처음에는 굉장히 맹목적인 추격이었지만 지금은 다르다. 이번에는 머리가 반응한다. 놓치면 안 된다고. 내 기억 속에는 존재하지도 않으면서 원래 있었어야 하는 것처럼 나를 미치도록 궁금하게 만든다. 대체 뭐지? 학교에서 본 것을 끝으로 더 이상 그 애는 보이지 않았다. 누구인지 알지도 못하면서 이렇게 사람을 쫓다니 내가 생각해도 단단히 미친 짓이다. 다음에는 마주쳐도 그냥 가만히 있어야겠다. 누군지는 알고 싶은데 너무 막연해. 바로 어제 했던 다짐이 무색하게 나는 또 그 애를 쫓고 있다. 이 정도면 자석이 아닐까 싶다. 내 몸이 저절로 이렇게 끌려가고 있으니 말이다. 물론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게 무슨 소리냐 할 것이다. 쫓아가고 있는 건 나니까. 호흡. 나의 삶은 살아 숨쉬기 위해 부단히 애를 썼으나 그저 한숨밖에는 내쉴 것이 없어 눈물 짓는 날들의 연속이었다. 내 모든 삶의 호흡은 그저 침몰하는 배였나, 추락하는 새였나, 나부끼는 잎이었나.
그 애 건가? 어디를 가는지 알 수 없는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을 쫓는 건 꽤나 곤혹이다. 하지만 그렇다고 멈출 수가 없었다. 그 애여서 멈춰선 안 될 것 같았다.
이거 맞아? 옆에 거 봐. 아니지. 이거 봐. 아니지. 진짜 디자인 할 거야? 해. 한 40년 뒤에.
나 그냥 다 후회돼. 당신 만난 거, 결혼한 거, 하나 낳은 것도 전부 다.
지금 당신만 힘들어? 나도 후회돼. 나도.
그 말들을 들은 하나는 그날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것을 다짐했다.
내가 미안해. 정말 미안해.
나는 떨어지고서야 알았어. 사실은 살고 싶다는 걸. 끝없이 떨어지기만 할 줄을 알면서도 추락을 비행하던 나는 마침내 알게 되었다. 사실은 그토록 간절하게 살고 싶었다는 것을. 그래서 애타게 찾아다녔던 것이다. 이미 한번 내던져진 나를 찾아, 흩어진 나를 찾아.